자, 삼 번 문제. 이천이십삼 년 시월 A형 삼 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N 눌러서 New Document, 여기서 자, 수험번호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름 적어주시고 삼 번 문제입니다. 여기 보면 작성하는 방법 이렇게 나오죠. 요거 꼭 여러분들 맞춰서 작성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가 얘는 삼 번하고 사 번 문제는 사이즈가 다릅니다. 그래서 육백, 사백으로 잡아주시고, 그리고 칠십이 알지비 요거 맞춰주시고요. 자, Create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전건은 이제 닫아 놓으시면 되고요. 자, 이게 어, graphic tool이다 보니까 이제 효과나 이제 그 기능 같은 거 이렇게 하나하나씩 들어가면서 컴퓨터가 갑자기 확 움직이는, 그러니까 메모리를 불러들이는 입장에서 멈추는 경우들이 생겨요. 튕기는 경우도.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어, 한 문제 풀 때마다 저장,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눌러주라는 얘기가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요거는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S를 눌러서 여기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 좀 해주시고요. 어, 저장이 save, 어, 돼 있네요. 자, 일 번부터 들어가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컬러 배경입니다. 여기 컬러를 foreground color를 자, 에프에프 구구육육으로 해주시고 Alt Delete 바로 넣어주시면은 어, 이렇게 배경 색상을 처음에 바로 넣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일 급의 칠 번 이미지예요. 일 급의 칠 번 이미지를 불러와서 얘를 뭐 얘는 화면 꽉 차게 현재 들어와져 있으니까 바로 엔터 눌러주시고 엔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 blending mode예요. Blending mode 보시면은 Difference 있습니다. Difference 요거 그죠? 여기 보시면은 blending mode Difference 요걸로 잡혀 있어서 자, 요걸로 바꿔주시고 Difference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layer mask 가로 방향으로 흐릿하게 들어가져 있어요. 여기 지금 문제를 보시게 되면은 문제 보시게 되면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흐릿하게 여기 왼쪽이 보이고 오른쪽이 안 보이죠? 그래서 layer mask 씌워 주시고요. Layer mask 요거 씌워 주시고 gradient tool로 gradient tool로 지금 여기 보시면 색상이 이렇게 단색으로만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블랙에서 화이트로 잡혀 있는 게 있어요. 요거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아이고, 요거 클릭하고 오케이 눌러 주신 다음에 얘가 시작이 블랙이고 끝이 화이트이기 때문에요. 화이트가 보이는 거고 블랙이 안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시작을 여기로 찍고 여기까지 드래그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라디언트 툴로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은 자, 지금 오른쪽이 안 보이게 되는 거죠. 뭐 좀 더 들어가게 해준다 라고 하면요, 더 밀고 이렇게 안쪽에다 잡아주시면 자, 반 정도 잡아주실 수가 있고요. 이것도 확인을 좀 해주셔야 돼요. 저희가 쓰는 거는 거의 리, 리니어 타입입니다. 리니어 타입. 여기 얘네들은 거의 시험 문제 안 나와요. 시험 문제 안 나오기 때문에 잘 안 나오, 거의 안 나와요. 나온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문제풀이 하면서. 그래서 요것만 체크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번 문제도 끝났고요. 여러분들 시험 보실 때는, 시험 보실 때는 여기 이제 종이에다가 어, 내가 문제 풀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렇게 쭉쭉 그어주시면 됩니다. 자, 컨트롤 S 한번 눌러주시고 저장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일 급의 팔 번 이미지입니다. 일 급의 팔 번 이미지. 자, 요것도 그대로 엔터 눌러주시고, 자, 얘는 대각선 방향으로 흐릿하게 해요. 일단 필터 넣어주시고, 필터 갤러리에, 필터 갤러리에 texturizer 아래쪽에 있죠. Texturizer 요거 지정을 해주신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layer mask, layer mask gradient tool로 대각선 방향, 오른쪽이 보이고 왼쪽이 안 보이니까 얘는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죠. 이런 방법으로 대각선 방향입니다. 지금 그라디언트 툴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되는 거예요. 얘는 가로 방향으로, 얘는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그럼 삼 번 문제도 끝났죠. 자, 일 급의 구 번 이미지입니다. 일 급의 구 번 이미지 불러와 주시고, 자, 요거, 자, 필터 갤러리 들어갑니다. 엔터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필터, 필터 갤러리에서 얘는 러프 파스텔 들어가져 있어요. 러프 파스텔. 여기 러프 파스텔 있습니다. 자, 요거 눌러주시고 러프 파스텔, 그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면 돼요. 뭐 여기 수치 조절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누끼 따주시면 되겠죠. 뭐 러프 파스텔 들어가기 전에 누끼부터 따고 진행을 하셔도 괜찮아요. 뭐 여기서 넣어놨으면 이게 잘 안 보인다 라고 했을 때는 여기 요거 눈을 꺼놓고 눈을 꺼놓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죠.
Smart Object, Smart Filter 같은 경우는 어, 요렇게 이제 적용이 된 상태, 안 된 상태를 이제 저 눈을 껐다 켰다 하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조금 편하죠. 스마트 오브젝트에 들어가는 효과들은. 그래서 선택하고 레이어 마스크 눌러주시고 필터 다시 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이너 글로우 들어가져 있고요. 이너 글로우, 아, 이게 아니라 여기네요. 스트로크 요거 들어가져 있네요. 자, Layer Style Stroke 들어가서 스트로크 들어가서 오 픽셀에 오 픽셀에 컬러가 그라디언트입니다. 그라디언트 첫 번째 씨씨 육육영영, 두 번째 에프 네 개, 구 두 개 해서 오케이 눌러주시고 방향은 영 도입니다. 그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니까 영 도 해서 오케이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거 문제도 이제 사이즈만 줄여서 배치해 주시면 끝이 나겠죠. 요게 이제 컨트롤 T 누르면 이제 스마트 필터가 들어가져 있는 부분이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어, 스마트 필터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 흰색으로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인 건데, 만약에 어, 내가 일부분을 선택을 해서 효과를 들어가게 되면은 얘도 이렇게 마스크 형식으로 들어가지게 됩니다. 마스크 형식으로 들어가지게 되면 요거 사이즈하고 얘 사이즈하고 별도로 움직여져요. 그래서 요거를 항상 조절을 하실 때도 뭐 같이 이제 요 효과를, 사이즈를 먼저 조절을 해놓고 나서 스마트 필터 효과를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이제 부분적으로 들어갈 때는. 자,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사이즈 조절해서 먼저 배치해 주시고요. 크기는 한 이백오십까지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일 급의 십 번 이미지, 일 급의 십 번 이미지. 자, 요것도 먼저 누끼를 딸게요. 자, 이미지 상태 보니까 누끼가 바로 이렇게 따져 있어서 요거 누끼 좀 따주시고, 누끼 따서, 자, layer mask 바로 씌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inner glow랑 drop shadow가 들어가져 있어요. layer style에서 에프엑스, 자, inner glow 눌러주시고, inner glow가 이제 얘 red로 잡혀 있는데 요거 화이트에 가까운 색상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화이트에 가까운 색상으로 잡아주시고, 자, 여기도 지금 오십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얘 팔십으로 opacity는 팔십, 여기 사이즈 요거 opacity만 팔십 줄까요? 팔십. 자, 요 정도만 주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지금 현재 오, 삼십오 픽셀인데, 자, 오 픽셀 정도 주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모든 이 layer style 효과는 opacity 팔십에 사이즈 오 픽셀 주시면 됩니다. 요거, 요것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OK 눌러주시고, 어, 제가 inner shadow가 지금 안 들어가져 있네요. 여기 inner shadow까지 체크해서, 체크해서 여기 백삼십오 도 잡아주시면 되겠죠? 아, drop shadow네요. Inner shadow가 아니라 drop shadow. 여기 백삼십오 도 오. 자, 요거 잡아주시면 돼요. Opacity 얘도 팔십육인데 그냥 놔두셔도 되고요. 팔십 이상만 되, 되면 좀 눈에 잘 보이니까, 그래서 이제 수치 접어, 그러니까 수치 기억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사이즈 조절해서 배치해 줄게요. 사이즈 조절해서 여기가 한 백육십, 오른쪽은 한 사백팔십, 네, 요 정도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놔주시고, 요거는 뭐 보정하고 뭐 그럴 건 없어요. 지금 효과고 다 layer style 다 들어가져 있으니까. 자, 일 급의 십일 번 이미지 또 들어갑니다. 이렇게. 요것도 누끼부터 딸게요.
요거는 그냥 quick selection, quick select로 해도 빨간색과 거의 나무 색깔이 거의 무채색이라서 그렇게 따로 분리도 가능은 할 것 같습니다. 빠르게 딴다면. 근데 요 정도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자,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선택해 주시고, 요거 보라색으로 좀 들어갈 거예요. 누끼 따고, 누끼를 딴 다음에, 자, 필터 갤러리 들어가서, 아니, 필터 갤러리가 아니라 Image Adjustment에 Hue and Saturation 요거 들어갈 겁니다. 여기 이미지 선택해 주시고, Hue and Saturation. 자, 보라색 계열로 바꿔주시고요. 뭐 거의 다 됐어요. 그죠? 보라색 계열로 바꿔주시고, 자, 십 번, 십일 번 이미지니까 Layer Style Inner Shadow 요거 하나만 들어가 주면 되겠습니다. Inner Shadow. 그래서 오케이. 사이즈 조절해서 배치해 주세요. 그러면 요 이미지 가지고 만들어지는 문항은 다 적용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출력 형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출력 형태에서 custom shape 보면서 맞춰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기 요 해초 있죠? 해초. Custom Shape Tool 들어가셔서 해초 모양을 찾겠습니다. 자, 요거 있네요. 그죠? 요거. 여기 전구 옆에 있습니다. 전구 옆에. 자, 요거, 요걸로 먼저 그려주시는데, 자, 지금 위치 요거 보고 바로 잡아줄 수 있어요. 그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거리 상태로 여기 너비로 봤을 때 한 백사십 정도? 백사십 정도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Stroke None으로 Fill Type은 컬러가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라서 아무거나 잡아주시면 돼요. 아무거나. 그냥 여기 옆에 요 검은색, 요거 solid거든요. Solid, solid라고 하는데 요거를 눌러주시면 아무 색상이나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뭐 지정되어 있는 색상 요런 걸로. 그래서 여기서 모양이 들어갔으면 에프엑스, 자, 레이어 스타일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가 들어갑니다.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자, 컬러부터 바로 바꿔줄게요. 육십육, 씨씨 영영. 두 번째 에프에프 구구영영. 자, 여기 더블 클릭 하시는 게 바로 색상을 자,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바로 더블 클릭 해주시는 게. 그래서 이렇게 놓고 오케이 눌러주시고, 자, 구십 도죠? 그죠? 위로 되니까 구십 도에, 그리고 드랍 섀도우 들어가져 있습니다. 드랍 섀도우. 그래서 백삼십오 도 오오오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케이 눌러주시고, 자, 그럼 요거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놀라운 슈퍼푸드의 힘을 알아본다라는 부분에 요 밑에 배너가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먼저 글씨를 써줄게요. 글씨를 여기 한 세 번째 겁니다. 그죠? 세 번째 거. 자, 놀라운 슈퍼푸드의 힘을 알아본다. 자, 물결 표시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돋움입니다. 돋움, 돋움 레귤러고요. 그 다음에 자, 십오 포인트, 십오 포인트. 그 다음에 화이트, 컬러는 에프 여섯 개입니다. 에프 여섯 개. 근데 요게 이제 중간에 슈퍼푸드의 힘이라고 하는 요 항목의 색상이 달라요. 그죠? 요거. 그래서 자, 여기 슈퍼푸드의 힘 부분을, 요 부분을 색상을 바꿔주시면 돼요. 에프 두 개, 구 두 개, 영 두 개. 이렇게 색깔을 바꿔주시면은 자, 색이 이렇게 바뀌고요. 그 다음에 그라, 어, 레이어 스타일에 스트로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 스트로크. 얘는 자, 이 픽셀의 필 타입이 컬러, 컬러는 블랙입니다. 영 여섯 개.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요거 글씨도 이렇게 끝났고요. 일단 먼저 배치를 해줍니다. 배치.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다 글씨 배치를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배너를 넣어주는 거예요. 밑에다가 밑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Custom Shape Tool의 저 모양의 배너는요, 요렇게 생긴 거예요. 요거 저희가 계속 문제를 풀면서 사용했었던 배너입니다. 지금 모양으로 봤을 때는 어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요거를 좀 옆으로 길게 그려주시면은, 자, 얘가 요 정도에서 이렇게 옆으로 길게 좀 그려주시면 모양이 나올 거예요. 한 삼백이십 픽셀 정도, 두께는 좀 더 요 정도, 그죠? 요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도 똑같이 스트로크는 꺼주시고, 필 타입이 지금 한 가지 들어가져 있으니까, 자, 여기 삼삼삼삼육육, 그 다음에 드랍 섀도우까지 들어가져 있어요. 에프엑스에서 드랍 섀도우. 그런 다음에 위치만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글씨 밑으로 맞춰주시고, 그죠? 요거. 자, 다음 문제는 여러분들 요 모양을 찾아주셔야 됩니다. 요거 요거 지금 두 개가 들어가져 있어요. 두 개가, 요 하나, 두 개, 요 두 개가 들어가져 있는데, 자, 요거 모양 저도 처음에 요런 문제 풀 때 되게 헷갈렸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글씨 레이어, 맨 위에 있는 레이어를 제, 그러니까 선택을 해주시고, Custom Shape Tool에서, Custom Shape Tool에서 저거를 찾아줄 겁니다. 얘는 찾기가 굉장히 저거나 아니면 쌀겨 막 이런, 이제 요런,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이 모양을 찾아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얘나 요런 거, 여기 지금 봤을 때 지금 저희가 써야 될, 써야 될 문양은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우표 모양 뭐 그 옆에 있어요. 요거 이게 맞는지 한번 꺼내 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다가 드래그해서 그렸더니 모양이 나오네요. 그죠? 딱 봤을 때 얘가 어느 정도 크기로 들어가야 될지는 짐작이 뭐 그냥 여기 요거 모양 크기 보고 얼추 비슷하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그래서 얘도 지금 현재 보면은 자, 스트로크 들어가져 있으니까 스트로크 끄고, 그 다음에 컬러는 컬러는 에프 네 개, 영 두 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자, drop shadow랑 opacity가 육십 퍼센트예요. Drop shadow하고 layer style에서 drop shadow 넣어주신 다음에 자, opacity가 육십 퍼센트입니다. Opacity는 여기서 입력해 주시면 돼요. 여기. 그 다음 똑같은 게 하나가 더 복사가 되어 있어요. Alt키 눌러서 옆으로 이동시켜 주신 다음에 옆으로 이동시켜 준 다음에 얘가 사이즈는 뭐 살짝 작은 것 같아요. 살짝 줄여주시고 여기 그 다음에 얘는 더블 클릭해서 화이트로 바꿔줍니다. 에프 여섯 개예요. 여기죠. 이렇게. 그러면 요 그림 효과는 다 끝납니다. 자, 문자 효과 이제 들어갈게요. 여기 장수의 조건 부분부터 여기 장수의 조건 슈퍼푸드의 힘. 아이고. 자, 요 글씨는요, 궁서고요. 궁서 삼십이 포인트에 자, 지금 보시면은 슈퍼푸드의 힘은 글씨가 커요. 사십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요 슈퍼푸드의 힘 부분만 자, 사십오 포인트, 아, 사십사 포인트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 layer style은 gradient overlay입니다. 에프엑스 gradient overlay 들어가서 여기 첫 번째 색상은 씨씨 삼십삼 에프에프, 두 번째 영영육 네 개, 세 번째 에프에프 구구영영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얘는 옆으로 해요. 그래서 영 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영 도 앵글, 앵글 영 도. 자, stroke.
stroke는 이 픽셀의 컬러가 씨씨 에프 네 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거 모양은요, 이제 피씨라는 warp text tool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피씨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반대로 돼 있죠? 마이너스 오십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오십. 그래서 자, 위치 한 백삼십 정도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영어 The Power of Superfood예요. 그래서 자, 작성해 주시고, 자, 소문자, 대문자 꼭 확인하시고요. 자, 요 글씨 작성을 해 주신 다음에, 자, 요 글씨는요, Arial 타입입니다. Arial, 네, regular예요. Arial regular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십사 포인트, 십사 포인트의 컬러는 화이트입니다. 그리고 layer style 하나 들어가져 있어요. Layer style 에프엑스 눌러서 stroke, stroke 이 픽셀에 컬러가 씨씨 에프 네 개. 어, 잘못 넣었어요. 얘가 아니라, 자, 에프 네 개죠. 에프 여섯 개죠. 어, 아니, 삼삼삼삼구구 자꾸 헷갈리네요. 앞에 거랑. 자, 이렇게 해서 작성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배치해 주시면 되겠죠. 장소의 조건 위에다가 배치해 주시면 되고. 자, 뭐, 지금 딱 보면은 뭐 글씨가 좀 달라 보여요. 그죠? 글씨가 여기 폭이. 자, 달라 보인다고 굳이 요거 맞춰주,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 뭐 수정하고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얘네들 별도로 그런 표시가 없기 때문에 굳이 맞춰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놔주시고 이번에 마지막이죠. 매주 월요일, 아, 매주 일요일 이 부분 바로 들어갈게요. 여기 매주 일요일 오전 일곱 시 십 분 방송. 자, 요 글씨는요, 굴림이고요. 굴림 십육 포인트입니다. 십육 포인트. 그리고 layer style 바로 들어가죠. Layer style에서 자, gradient overlay입니다.
뭐 상태를 보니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컬러를 먼저 첫 번째 육십육 씨씨, 두 번째 버리고 끝에다가 에프에프씨씨 영영, 그리고 방향은 밑에서 위로니까, 그죠? 구십 도 넣어주시면 되겠죠? 구십 도, 구십 도 잡아주시고, 그리고 stroke 들어갑니다. Stroke 이 픽셀에 컬러는 삼이 여섯 개라서 gray, gray 해서 이제 OK 눌러주시면 되는데, 지금 제 거 보니까 글씨가 틀렸어요. 그죠? 글씨, 자, 요것만 수정하고 바로 warp text 들어가겠습니다. 글씨 바꿔주시고 warp text, warp text는 자, flag입니다. Flag 반대 방향이네요. 마이너스 오십 해서 여기 배치해 주시고요. 배치해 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아까 전에 이 번 문제 할 때 마지막에 알려드린 거 있죠? 자, 먼저 컨트롤 S 하고 컨트롤 Alt Shift S Save for Web 들어가서 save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컨트롤 Alt I 눌러서 육십, 사십, 십 퍼센트 이미지 사이즈 줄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S 하면 끝납니다. 그죠? 마지막에 요 순서 컨트롤 S, 그 다음에 컨트롤 Alt Shift S에서 제이피지로 저장하고 컨트롤 Alt I 눌러서 자, 십 퍼센트 사이즈로 이미지 줄여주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S 눌러주시면 끝이 나는 거죠.